경주리 1400m 제7경주 이번 경주 10번마 루나 8세라는 고령의 나이와 최고의 부담 중량으로 이번이 고별 레이스가 될 수 있는 7경주. 선두는 인기마 북극성, 뒤어서 5번 9번 12번이 선두권입니다만 맨 뒤는 역시 10번마 루나가 뒤처져 있습니다. 이제 4코너 돌면서 마틴 기세 1번마 북극성 여전히 선두, 뒤어서 5번 최강브랜드와 바깥쪽 9번 재영산맥 등 1번 5번 9번 순입니다. 안쪽에 4번마 작전명령과 8번마 열혈강자 12번마가 호시탐탐 선두를 누리면서 선전하고 있는 가운데 종반 순위는 1번 3번 5번 9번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약 300m, 오늘의 인기마인 1번마 북극성의 압승으로 끝날 듯 보입니다. 그러나 안쪽 3번마 작전명령과 7번마 단독 강자가 역시 따라붙으면서 1번마 북극성의 자리를 노리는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에 루나의 발걸음이 남다릅니다. 루나의 기적 같은 추입, 루나의 번개 같은 추격, 드디어 루나가 인기마 북극성을 따라잡았습니다. 10번마 루나의 우승, 네, 그림 같은 우승입니다. 은퇴경주를 우승으로 장식하는 루나.